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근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신명기 33장 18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3장 18절에서 29절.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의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춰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려고 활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손짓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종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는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눈빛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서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책을 아주 많이 좋아한 건 아닌데 그럼에도 틈틈이 책 읽는 것을 좋아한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여러분도 읽었을 텐데 홍길동전이라고 허균이란 사람이 지었다. 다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혹 다른 사람이 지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쨌든 홍길동전을 읽은 그런 기억이 나는데, 배경은 세종시대에 어느 홍판사라고 하는 벼슬, 대감이죠. 그 사람이 첩을 얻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길동이었다. 근데 서자라 그러잖아요. 첩의 아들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또 형들이 있었는데 형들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아들인데 또는 동생인데 그 형들이 머슴처럼 생각하고 자기들 가족으로 생각을 하지 않아서, 그래서 결국은 그 길동이가 집을 나가게 되고 의적이 되게 되고 나중에 활빈당이라는 그런 조직을 만들어서 저 우산국에 가서 왕이 됐다. 뭐 그런 홍길동전 이야기가 서자라는 것. 야곱이 라반의 집에 가서 라헬을 좋아해서 7년 동안 그 라헬 때문에 일을 했는데, 그런데 그 라반 삼촌이 속여서 레아를 먼저 아내로 삼게 하고 또 곧이어서 라헬을 이제 아내로 삼게 했는데, 근데 레아는 쑥쑥쑥쑥 아들을 잘 낳는데 라헬은 그렇게 아들을 낳으려고 자녀를 낳으려고 애를 썼는데도 자녀를 낳지 못했어요. 그래서 라헬이 취한 행동이 자기의 몸종을 야곱에게 첩으로 줘가지고서 그 몸종을 통해서 이제 아들을 얻게 돼. 그러다 보니까 레아가 자기도 아들을 4명이나 낳는데, 그런데 또 이게 라헬이 종을 아내로 첩으로 줘가지고서 자녀를 낳게 되니까 자기도 자기 몸종을 또 야곱에게 이제 첩으로 줘서 또 아이를 낳게 돼. 그러다 보니까 야곱에게 아내가 4명이 됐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라헬과 레아는 그래도 어쨌든 두 부인이지만 정실 쪽에 속하고, 나머지 실바와 빌하는 종의 신분으로 아내가 됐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녀를 낳는데 그 자녀들도 역시 어떻게 보면 홍길동 이야기한 것처럼 서자잖아요. 어떤 면에서 엄마 출신이 종의 출신이고 첩의 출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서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면 물론 위에 두 사람은 레아가 낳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들이지만 그 나머지 여기 나오는 등장하는 인물들은 첩에 의해서 출생한 그런 사람들이다. 어떻게 보면 소외당할 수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정실로 낳은 아들들이나 아니면 첩으로 인해서 낳은 아들들이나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오히려 더 많은 짧은 어떤 축복의 말씀이지만 그 축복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으신다. 참 하나님의 은혜가 큰 것 같아요. 사람들은 차별하고 구별하고 뭐 좋으니 나쁘니 이런 것 때문에 차등을 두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 없이 모든 사람들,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배운 사람이나 안 배운 사람이나 잘생긴 사람이나 못생긴 사람이나 그런 거 외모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그러잖아요. 이새 집에 가서 기름 부을 때 사람은 외모를 취하나 나는 중심을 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맨 마지막 29절을 보게 되면 너 행복한 사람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세상에서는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행복을 찾아요. 돈이 많으면 행복한 것이고 출세하면 행복한 것이고, 물론 거기에 행복이 없다는 것은 아닌데, 그런데 그 돈이 영원히 존재하는 게 아니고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히 존재하지 않잖아요. 제가 어제 뉴스 보니까 영부인이었던 사람이 지금 이제 구속이 돼서 대통령이 구속되어 있고, 전직 대통령이죠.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되어 있고 그 부인이 또 구속을 당하고, 이 얼마나 어떻게 보면 나라적으로도 큰 어떤 어려움이고, 그런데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히 가지 않을 것이다. 지금 대통령도 그것을 늘 염려하면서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지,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아서 제일 먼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민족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잘 알아서, 그래서 이 나라가 마지막 시대에 쓰임을 받는 나라가 되고 민족이 되고, 세우는 것은 어려워도 무너진 것은 한순간이잖아요. 인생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쨌든 뭐 많든지 적든지 높든지 낮든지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의 조건이 될 수가 없다. 만약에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면 그것은 영원히 가지 못할 것이고 금방 무너지게 될 것이고, 이런 일들 성경에서 가르쳐 주잖아요. 욥을 통해서도 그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고 뭐 자녀가 10명이나 되고 그랬던 욥인데 하루아침에 재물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자녀들이 다 죽게 되고 그냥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은 원망하지 않고 사람이 맨몸으로 태어나서 맨몸으로 가는 인생인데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이 행복을 찾아서는 안 된다. 오늘 29절에서도 우리가 왜 행복하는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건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떤 세상적인 조건, 물질적인 조건, 눈에 보이는 조건이 아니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마지막 부분에 모세가 하는 일, 모세뿐만 아니라 야곱도 창세기 49장 말씀을 보니까 죽기 전에 그가 했던 일은 자녀들에게 축복해 주는 것, 또 다른 이들에게 축복해 주는 것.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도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중심이 되는 게 뭐냐면 축복하는 사람이 되라. 항상 우리 입에서 저주나 또 우리 입에서 남에게 어떤 탓하는 그런 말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항상 혹이나 부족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모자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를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어제 이 33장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산 날 동안 항상 하나님의 성도라는 게 뭐예요? 성도. 거룩한 백성이거든요. 거룩한 백성. 왜 거룩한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다 하는 것이고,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축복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똑같은 축복을 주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 따라서, 그 형편에 따라서 그의 삶을 통해서 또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 살아왔느냐가 참 중요해요. 어제 루벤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루벤은 장자잖아요. 큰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의 복을 다 이어받을 수 있는, 대를 이을 수 있는, 뭐 루벤이 정말 그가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동생 요셉을 살리려고 했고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게 되는데, 근데 그 한 번의 실수가 결국은 그 장자의 모든 명분을 다 동생들에게 빼앗기게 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그 한 번의 실수, 그게 어떤 실수인지 모르지만 그 한 번의 실수 때문에 무너지는 일들도 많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먼저 보면 18절에 보게 되면 스불론과 잇사갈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밖을 통해서 복을 받고 한 사람은 장막 안에서 복을 받게 된다. 한 사람은 나가서, 여기 스불론 지역이 지중해를 끼고 있어요. 지중해를 끼고 있어서 배를 타러 나가기도 하고, 반면에 여기 잇사갈은 내륙 쪽에 있어서 그가 땅에 거하고 농사를 짓게 되고 이런 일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지형을 지금 이게 땅을 분배받은 건 아니잖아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지금 밖에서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모세의 설교를 듣고 마지막 모세의 축복의 말씀을 듣는데, 근데 누가 하시는 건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게, 뭐 미래를 예언하고 점쟁이가 되고 그런 게 아니고 그 모든 것. 그래서 이 축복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으로도 복이 나와. 하나님이 너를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름지게 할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평화를 줄 것이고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고, 다 이제 모세가 지금 축복의 말을 이제 전해주면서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 오게 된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다 복받은 사람이, 여기 다시 29절 말씀 보게 되면 너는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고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지금 행복하다는 게 지금. 할렐루야. 지금 행복한 사람이 되고 지금 축복받은 사람이 된다. 항상 그러세요. 자기 스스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늘 자기가 자기에게 나는 행복한 사람이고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야. 어디 있든지 어떤 형편이든지 뭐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감사한 일이고, 또 혹이나 안 되면 안 되는 일로 감사한 일이고, 혹이나 요셉처럼 감옥에 간다 할지라도 저 종살이를 한다 할지라도 그 어떤 환경이 항상, 그래서 성경이 말하잖아요. 창세기 39장을 보게 되면 항상 표시하는 게 보디발의 집에 가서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형통케 하셨다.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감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러니까 어디 있는가 아무 상관이 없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자기 스스로 얘기해야 돼. 항상 사람 마음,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 말에도 마음 먹기 달렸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나는 불행한 사람이야 뭐 이러면 내내 그 사람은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이고, 어떤 환경 속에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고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고, 그게 또 당연하고 바른 말이거든요. 다 따져보면 정말 나는 나처럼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이제 교회를 건축을 했어요. 건축을 해서 거기 이제 큰 길 옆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길 옆이니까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 걸어가면서도 이렇게 교회 건물을 보게 되는데 그 옥상쯤에 이렇게 썼어요. 살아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이렇게 써요. 살아있는 것이. 살아만 있는 것도 축복이고, 그래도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고 볼 수 있고 두 손이 있고 두 발이 있고 잘 먹을 수 있고, 이게 다 하나하나가 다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가. 혹이나 눈이 하나 없다 할지라도, 눈이 하나 안 보인다 할지라도 눈이 하나가 있으니까 행복하지.
어떤 사람은 난 눈이 없으니까 불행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흔히 그러잖아요. 쌀통에 반의 쌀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은 벌써 다 먹었다고 반뿐이 안 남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반씩이나 남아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똑같은 걸 보는데도 항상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항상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데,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나 항상 만족하는 게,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고 그 안에 기쁨을 갖고 즐거움을 갖고, 더욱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 한번 제가 은혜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아셀을 한번 23절 24절 볼까요? 여기 납달리와 아셀에 대해서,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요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어다. 할렐루야. 서자들이거든요. 서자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로 함께 해주시고 그와 더불어 하나님이 이렇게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여기 아셀 같은 경우는 형제들에게 기쁨을 준다는 게 할렐루야. 나만 즐거움을 가지고 나만 만족함을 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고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도 그 기쁨을 나누고 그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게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근데 어제 말씀드린 시므온이 빠졌어요. 시므온이 왜 빠졌는지는 정확히 설명하고 있지만 이 학자들이 대부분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므온 지파의 수가 확 줄어버려요. 확 줄어버리고 또 한 가지 큰 사건이 있는데 민수기 25장을 보게 되면 싯딤이라는 곳에서 이 간음 사건이 일어나요. 간음 사건. 그러니까 이 모압 여자들을 간음하고 이런 음란, 바알브올이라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그런데 그 안에 주동자가 시므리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시므온 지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척결을 당하게 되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 시므온 지파가 많은 소멸도 되기도 하고, 뭐 일부러 뺀 건 아닐 텐데 여기 지금 빠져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요한계시록을 읽어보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 이 사람이 천국 간다 그러잖아요. 반대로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디에 뭐 이렇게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야 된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고 천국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다 축복한 다음에 26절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여기 여수룬은 전에도 잠깐 나와서 언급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요. 이스라엘. 의로운 사람들, 칭찬 듣는 사람들, 바르게 사는 사람들. 이스라엘이라는 말도 또 여수룬이라는 말도 쓰는데, 여수룬이요 그러면서 왜 그렇게 너희들이 칭찬 듣느냐, 너희가 바르게 사느냐, 너희가 정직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으시다. 그분은 너희를 도우시려고 저 높은 곳에서 이 땅끝까지 이곳까지 너희 있는 곳까지 내려오신 분이 그 하나님이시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너희의 처소를 만들어 주신 것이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발이 너희를 이렇게 감싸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무엇을 염려하느냐, 무엇을 걱정하느냐, 무엇 때문에 낙심하느냐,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결국은 모세의 결론이 뭐예요? 당신은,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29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구원자이시고 돕는 자이시고, 방패는 뭐에 때 쓰는 거예요? 막을 때, 수비할 때, 지킬 때, 자기를 지킬 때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는 게, 하나님 주신 이 축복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그 지파별로 이 축복의 말씀을 줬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이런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 산 날 동안에도 행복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들에게 늘 생수와 같은 말씀을 주시고 또 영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이 큰 은혜가 되게 하시고, 사람들은 있는 거 없는 것 때문에 차별하고 배운 것 안 배운 것 때문에 무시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과 어떤 조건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깊이 우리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부족한 부분을 감싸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담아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 이 땅에 살면서도 행복한 삶을 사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조건을 가지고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한 분이 계시는 것 때문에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